여기구나.
희연아, 오늘 왜 이렇게 늦어?
출출해, 엄마. 계속해.
아, 이거 어디서 썼지?
아, 집에 가자, 진수야.
아,
아, 시간 없는데.
다시 가자.
여러분은 지금부터 개인카드, 법인카드 사용과 동시에 지출 결의를 자동 제출할 권리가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쉽고 빠른 경비 처리, 비즈플레이.
이번 달 홍보비 사용 내역 바로 보내줄래?
네.
빨리.
네.
우리 팀 경비 지출도 보내줄래? 사용자별로 나눠서.
네.
보고서 그렇게 빨리 작성하다가 영 하나 잘못 고치면.
부장님, 요즘 누가 보고서를 작성해요? 조회만 하면 끝나는데. 그때그때. 다양한 실시간 보고서로 비즈플레이 하세요.
뭘 산 거야?
이정아, 여기 상세 보기 보이지?
오,
비플이 좋은 게 호텔, 비행기, 기차 다 알려줘. 되게 좋지?
감동.
영수증의 비밀을 풀어주세요. 비즈플레이.